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사무엘하 제1장 17절로 27절 생명의 삶 큐티 4월 11일자 말씀입니다. 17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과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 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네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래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사무엘하 1장 17절로 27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 슬픈 노래로 조가라 그러죠. 그 조문한다 할 때 그런 건 줄 압니다. 슬픈 노래로 사울과 요나단을 조상했다 그럽니다. 근데 18절에 보면은 명령하여 이랬습니다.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 그럽니다. 지금 우리가 이 이야기를 쭉 읽고 있으면 그런가 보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면 조금 이상합니다. 뭐냐 하면 다윗이 사울이 죽었을 때 왕으로 아직 등극되기 한참 전이죠. 그러니까 이 노래를 지어서 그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고 했다는 것은 조금 약간의 그 문장이 쓰여진 것을 보면 조금 점핑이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어쨌든 다윗이 이 사울과 요나단을 조가로서 슬픈 노래로서 문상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거기 보면 19절 이하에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그 사울과 요나단 두 용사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 그 25절에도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하면서 사울만을 얘기하지 않고 사울과 요나단을 계속해서 두 용사라고 부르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그럽니다. 요즘에는 이런 것을 보고 브로맨스라 그러죠. 흔히들 말하기를 그 남자들끼리 그 서로에게 대해서 그 존중, 요즘 말로 리스펙이나 혹은 그 사모함이 있다. 이거는 동성애하고는 얘기가 다른 겁니다. 브로맨스는. 그렇죠? 우리나라에 걸어서 세계 속으로라고 하는 KBS 프로가 지금도 하나 모르겠는데요. 그 KBS 걸어서 세계 속으로 그 주제가 맨 앞에 시작할 때 보면 오카리나로 삐리삐삐삐 삐리삐삐삐 하는 그런 게 나오는데요. 그거를 작곡한 사람이 젊은 남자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버지도 음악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들하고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지리산 쪽에 산답니다. 저는 이제 뭐 유튜브에서 본 거죠. 그런데 거기 바위에서 두 사람이 기타를 치는데 작가가 뭐라고 그거를 그 나레이션을 하냐 그러면은 아버지와 아들의 브로맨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인간 대 인간으로 그렇게 서로 리스펙을 하고 존중을 하고 뭐 한 그런 관계인데, 요나단과 다윗이 그랬죠. 요나단에게도 믿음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고, 다윗도 믿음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는데 다 하나님을 함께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한 것, 그것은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랬죠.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아서 자기가 그 왕자리를 피하면서 다윗을 살려주고 세워주려고 애썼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노래 부르고 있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뭐 오늘 같은 세상에서 남자들만 그러겠습니까? 또 그 여자들끼리도 보면은 걸크러쉬라 그래가지고 센 언니가 나오면은 그 센 언니를 또 좋아하는 여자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남자 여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그 리스펙을 한다, 존경을 하고 존중을 하고. 그런데 그 근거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능력과 믿음이 있었던 자가 주 앞에 순종함으로 요나단은 그 왕자리를 자기가 내어놓고 비키고 그리고 다윗을 세워준 것이죠. 이런 이 두 사람의 관계를 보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함을 배우는 그런 사람들 되어줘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것을 보고 다윗이 슬픈 노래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중에서도 요나단을 이야기할 때에 여인의 사랑보다도 더 사랑했다고 하는 것을 보며 다윗이 느꼈을 그 무게감, 책임감을 다시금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큰 사랑을 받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에도 책임감과 무게감이 있도록 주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믿음의 발걸음으로 더욱 내딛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신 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